고리사 우왕 때 기록을 보면 천도를 수도 없이 합니다. 그리고 위화도 회군할 때는 수도가 어디였을까요? 이미 1308년 충렬왕 때 심양왕으로 책봉하였다. 그리고 1388년 위화도 회군 때는 어디일까? 천령산은 고리 수도에서 300리 떨어져 있다. 추측을 해보자. 설마 식민사학 영토 천령에서 300리를 생각하는 오차는 범하지 말자. 그래서 조심스럽게 요양일까 합니다. 근처에 강이 있고 봉천선을 타고 물놀이하다. 우왕은 배에 누각을 만들고 매우 사치스럽고 배가 컸다. 기생을 데리고 놀고 거기서 잠을 자고 했다는 기록이 있다. 봉천이 어디일까? 그리고 봉천은 수도와 거리가 멀었을까? 가까웠을까? 그리고 한 가지 더. 지금 식민사학에서 만든 위화도까지 간다는 건 위치상 어불성설이다. 왜냐하면 후퇴를 하는 모양새이다. 왼쪽으로 가야 진격 아닌가요? 고리 영토를 좁게 만들려고 지역명들 언급조차 안하고 재미있게 각본 짜서 드라마처럼 술술 만들어낸 스토리텔링 역사 제발 그만하자. 잘못됐으면 바로 잡고 역사를 역사답게 알려줬으면 한다.